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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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레미야 11장 18절에서 20절, 고난의 선지자 예레미야, 이렇게 제목이 정해져 있습니다. 고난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어떠하였는지 함께 묵상합니다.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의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야훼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clears throat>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야훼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야훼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야훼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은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 제가 마지막 절까지 읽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유엔에 가입한 주권 국가이죠. 우리나라의 운명을 우리가 걱정할 수 있는 권리와 책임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주권 국가의 외국 군대인 미군이 65년 동안 주둔하고 있다는 것은 이 비정상적인 현상임에 틀림없어요. 그런 상황을 국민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 또한 이상합니다. 이런 상태로 가면 100년을 채울지도 모르죠. 호전적이고 불량하고 더구나 핵무기를 갖고 있는 북한과 우리가 대치하고 있는 한 미군 주둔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긴 하지만 이런 상황을 우리는 부끄럽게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그건 정치 문제이니 목사가 뭐 깊게 얘기할 것은 없겠죠. 뭐 아는 것도 별로 없으니까요. 예, 그런데 목사는 성도들의 삶과 민족 역사와 세계 역사를 잘 알고 공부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20세기 최고의 개신교 신학자라 할 수 있는 칼 바르트는 이렇게 말했어요.
목사는 한 손에 성경을 다른 손에 신문을 들어야 한다. 보아야 되겠죠? 우리 삶에 정치적이지 않은 건 없어요. 교육, 노동, 주택, 생태 문제 등 다 정치적인 문제들과 개입되어 있습니다. 예, 그 어떤 그 4대강 살리기를 하셨던 그 대통령 때 20조 원 이상의 국가 예산을 쓰였다고 그래요. 근데 정말 강들이 정말 예뻐졌죠. 아름다워졌습니다. 한강 어느 둔치를 가거나 정말 깨끗하고 정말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늘 합니다. 글쎄요, 그 돈을, 그 예산을 일자리가 없는 사람들 또한 장애인 기금으로 썼다면 또한 어느 쪽으로 더 많이 변했을까. 이런 그 예는 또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목회도 어떻게 보면 정치적일 수 있다는 거죠. 담임 목사가 어떤 목회 철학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성도들의 신앙 형태가 달라진다라는 것. 엄청난 책임을 <laughs> 갖고 있죠. 예, 교회 모든 역량을 교회 성장에 투입하는 목사가 있다면 교회 성도들은 그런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해나가겠죠. 정치적인 문제로 목사가 언급하면 안 된다는 주장이 잘못인 또 하나의 근거는 구약 선지자들의 전통에도 드러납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아모스 등의 설교를 읽다 보면 종교적인 말만이 아닌 정치, 경제, 사회에 대한 전반적인 문제가 다루어지기도 합니다. 모세의 출애굽 사건도 정치적인 사건이고 다윗의 행위도 정치적인 행위이기도 했다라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로마의 정치법에 의해 벌어진 세기의 비극이었다. 예, 오해할 것은 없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잘 알고 양들을 잘 이끌어 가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실제 정치 현장에 나가 투쟁하거나 정치에 어떤 그 개입을 해서 설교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죠. 그런 정치적인 변혁으로 세상이 늘 바람직하게 바뀐다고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다만 정치적인 것을 배제해야만 순수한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는 것은 조금 생각해 봐야 되겠다. 예, 봅니다. 혼합주의와 우상숭배. 예, 예레미야 선지자의 외침이죠. 예, 그의 외침을 이해하려면 그가 처했던 당시 국내외 정치적 상황을 또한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 구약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기원전 587년에 벌어진 예루살렘 함락입니다. 예레미야는 이 사건이 벌어지기 40년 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때가 유대의 역사의 가장 격동적인 시기였다. 유대가 형제 나라였던 북이스라엘은 이미 100여 년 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남유다도 당연히 아시리아에 먹힐 수밖에 없는 처지였는데 아시리아의 봉신이 된다는 조건으로 멸망만은 간신히 면했지만 아주 비참하기 짝이 없는 그러한 때에 이렇게 처하게 되죠. 아시리아의 조공을 바치는 것은 물론이고 모든 점에 아시리아의 눈치를 살펴야만 했다. 살아남을 수가 있었겠죠. 세월이 흐르면서 아시리아 제국은 쇠퇴하기 시작을 했고 바벨론이 신흥제국으로 부상하기 시작을 합니다. 두 제국이 힘겨루기를 하다가 결국 아시리아는 아수르죠. 아시리아가 기원전 610년에 멸망하고 그 뒤로 아수르 대신 바벨론이 근동의 패권을 잡게 되죠. 유다는 이제 아시리아 대신 바벨론의 눈치를 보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유다는 지정학적으로 이런 상황을 벗어나기 힘들었어요. 주변의 제국들이 득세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중국과 일본 그리고 미국의 틈바구니에 낀 우리나라의 실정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유다는 남쪽의 이집트와 북쪽의 바벨론 사이에서 마치 고래싸움에 새우 등 터지는 듯한 처지를 면하기 어려웠고 큰 나라의 눈치를 보는 일이 반복되면서 국력이 약해집니다. 유다왕과 백성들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어떤 태도를 취해야 했을까? 개인의 입장으로 바꿔놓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집안에 큰 우환이 닥쳤다면 가족이 사고나 병으로 죽을 수도 있고 사업이 망할 수도 있겠죠. 그런 재난으로 인해 정신을 차리지 못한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무조건적으로 매달릴 뿐이지 신앙적으로 접근하지도 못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 운운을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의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 이런 재난의 경우만이 아니라 일상에서도 발등의 불이라는 말이 있듯이 하나님은 멀고 희노애락을 불러오는 사건들은 바로 눈앞에 절실하게 다가와 있어요. 유다왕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유다왕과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들의 지혜와 능력으로 그 상황을 타개해보려고 무진 애를 씁니다. 좋게 말해서 지혜이지 실제로는 잔꾀에 불과하겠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모든 계획들이 잔꾀에 불과하다. 예레미야를 비롯해 유다의 여러 선지자들은 유다 왕과 백성들을 향해 잔꾀 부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나님을 찾으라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유다 왕과 백성들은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기울일 수가 없었던 거죠. 선지자의 말은 어려움을 헤쳐가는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한 거죠. 이 문제를 실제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그들 심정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갑니다. 바벨론은 당시 근동의 패권을 주름잡고 있던 제국이었고 제국의 힘은 무소불위입니다. 그들의 힘은 구체적으로 경제와 군사와 문화 전반에서 행사가 되고 지금 미국이 세계에 미치는 영향력을 생각하면 바벨론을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영어를 사용하지 않고는 국제무대에서 활동하기가 어렵고 딜러가 달러가 없으면 수출입도 활동도 어렵죠. 인류 역사에서 이런 제국은 한 번도 없을 정도로 미국은 초강대국이죠.
어찌됐든 아시리아, 바벨론 그리고 이집트 등의 제국 틈바구니에서 이스라엘과 유다는 끊임없이 시달림을 받았어요. 그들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제국의 비율을 맞추는 것이었다. 비율을 맞추려면 제국의 정치, 경제, 문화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억지로 비율을 맞추는 것만이 아니라 제국의 처제와 문화가 경쟁력이 있으니까 저절로 따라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제국은 본질적으로 그 속성상 성서의 하나님과 충돌하기 때문에 제국의 영향을 받으면 받을수록 하나님 신앙의 본질은 퇴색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현상을 가리켜 종교 혼합주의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 선지자들이 늘 경계했던 현상이죠. 혼합주의는 매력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그래요. 원래 유대인들의 신앙은 출애굽 이후 40년간 지속된 광야 시절에 토대가 잡혔고 이때 율법 전통이 시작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만 이런 강대국들이 나타나면서부터 신앙의 중심이 흔들리게 되었다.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가난해서 잘 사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면서 하나님 말씀만 의지하는 걸 부끄럽고 불편하게 생각하게 된 거죠. 유대인들의 신압으로 가나안 사람들의 신인 바알에게 관심을 두기 시작을 해요. 바알은 풍요의 신이었고 우리의 경우도 비슷하죠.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면서 신앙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번거롭다. 교회 나가고 교회 그 믿음 생활하는 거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휴일날 놀러도 못 가고 주일을 항상 지켜야 되고 어디 멀리 여행을 갈 수도 없고 이런 11조도 해야 되고 무슨 헌금은 왜 이렇게 많이 내야 되는지 봉사도 해야 되고 엄청 여러 가지 부담이 될 거예요. 그저 편안하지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그저 그 주일 잠깐 지키는 거, 예배 잠깐 드리는 거 외에는 그냥 다 빠지려고 하게 된다라는 거죠. 가나안보다 더 강력한 제국이 등장하면서 유대는 그런 나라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게 됩니다. 아주 심한 경우 예루살렘 성전 안에 제국이 섬기는 신의 형상을 안치하기도 했어요. 솔로몬 왕이 앞장서 그 일을 자행하기도 합니다. 선지자들 이런 혼합주의를 하나님 앞에 가장 악한 것으로 비판하고 고집스럽다 할 정도로 야훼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순종하라고 주장을 하죠. 당시 유대왕과 백성들은 선지자 이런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귀찮죠. 싫겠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선지자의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를 못한다. 자신들은 안식일을 지키고 이런 종교의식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하죠. 야훼만 섬기라는 선지자의 말은 그런 것을 가리키는 게 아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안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의 영혼의 무게를 두라는 것이죠. 지금 바벨론에게 평화 사절단을 보낼 것인가, 이집트에게 원군을 청할 것인가, 이 하나님 문제에만 머리를 쓰지 말고 하나님 역사를 어떻게 통치하시는지에 대해 관심을 두어라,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선지자들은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 이야기를 반복해서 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일을 행하셨다는 사실에 마음을 두라는 의미죠. 그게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혼합주의, 하나님도 섬기고 재물도 더불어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예레미야의 고난입니다. 여기에 예레미야도 유다왕과 백성들에게 이 문제를 반복해서 지적합니다. 예레미야 2장 8절에 사제라는 것은 야훼께 어디 계시냐고 찾지도 않았다. 법전문이라는 것들은 나의 뜻은 알려고도 하지 않았다. 백성의 목자라는 것들은 나를 거역하기만 한다. 예언자라는 것들은 바알의 말이나 전하며 아무데도 쓸모없는 것들만 따라다녔다. 여기에 바알의 말은 기복신앙을 가리킵니다. 이걸 일상적인 언어로 바꾸면 소비문화이죠. 많은 생산, 많은 소유, 많은 소비, 많은 연봉이 지배하는 문화에 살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은 총체적으로 이런 문화에 빠져 있습니다. 쇼핑을 통해서 인생을 확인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그러죠. 예레미야는 이런 것을 가리켜 아무데도 쓸모없는 것들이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데 마음을 뺏기면 결국 하나님에게 관심을 기울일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마음을 두지 않으면 결국 세상과 삶의 중심을 뚫어볼 수도 없고 또한 모든 사태와 사안을 아전인수식으로 판단하고 처리하게 된다. 정치적인 판단도 정확하게 내릴 수가 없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 잘 살게만 해주면 된다는 욕망에 떨어진 사람들이 어떻게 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겠는가. 기독교인들도 이런 욕망을 자극하는 설교에 솔깃해합니다. 당시 유대왕과 백성들이 예레미야의 말에 귀를 기울였겠는가? 당연히 기울이지 않았겠죠. 제국들이 제공하는 화려한 삶에 마음을 뺏긴 사람들이 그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이 갈 리가 없습니다. 그들이 볼 때 예레미야가 오히려 쓸데없고 공허한 일만 하는 사람이다. 오히려 긁고 부스럼을 만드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기들이 듣기에 불편한 말만 골라서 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자신들이 숨기고 싶었던 불편한 진실이 드러납니다. 그들은 예레미야가 없어져 주었으면 해요. 같은 선지자 동료들도 그를 따돌립니다. 가족들도 거기에 가세합니다. 예레미야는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 급기야 살해의 위기도 겪습니다. 이런 식으로 죽은 선지자들이 유대 역사에는 한둘이 아니죠. 이런 일들은 지금도 반복되고 있어요. 사람들은 자기 살기에 바빠 이런 일에 관심을 두지도 않고 두지도 못합니다. 그런 상황에 빠진 예레미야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은 선지자였으니 그 어떤 압력과 고난 앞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말씀을 계속해서 선포했을까? 그렇지 않겠죠. 예.
어떤 이런 상황은 몹시 힘들었을 거예요. 의기소침해지기도 하고 극심한 경우에는 자살 충동까지 느꼈을 것입니다. 그 상황을 19절에서 묘사합니다. 나는 끌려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 사람들에게 배척받았다는 사실이 오늘 우리의 눈에는 이상하게 보입니다. 그는 유대 역사에 등장한 선지자 중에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종교적 감수성과 세계를 뚫어보는 통찰력과 말의 능력에 뛰어난 선지자였는데 예레미야의 예언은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많은 화가들이 그의 초상화를 그리기도 했다고 그러죠. 후대들이겠죠. 그것은 전부 다. 많은 설교자들이 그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합니다. 그러나 그는 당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다고 토로할 정도로 극도의 좌절감에 빠져요. 예레미야가 당한 고난이 애처롭기는 하지만 그게 오늘날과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고난 문제는 생각하기 귀찮은 소재예요. 그런 문제를 거론하면 뭔가 마음이 불편해지죠. 구약의 욥기를 읽기 불편한 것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실하게 믿는 사람들에게 닥친 고난과 불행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난감하기 그지없죠. 현대인들은 고난과 불행을 아예 입 밖에 내기도 싫어합니다. 고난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처럼 살아가죠. 그런 일을 당한 이들은 무슨 잘못을 했거나 운이 없었겠지 생각하고 자신이 그런 일을 당하지 않은 것을 안도할 뿐이죠. 잊지 맙시다. 이런 선지자들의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역사가 조금씩이나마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것. 이런 고난의 역사에 마음을 두는 사람들이 늘어날수록 역사는 좀 더 전향적으로 열리게 된다는 거죠. 거꾸로 그런 사람들이 줄어들수록 세상과 역사는 동물의 왕국처럼 세속적인 힘이 지배하는 세상으로 변화가 될 것이다. 우리가 고난 문제에 마음을 두어야 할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고난의 극치인 십자가 처형을 당한 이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데 있어요. 초기 기독교인들은 예수의 고난을 예레미야의 고난에 비유해서 이해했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36절에 예수님을 가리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이렇게 얘기했고, 사도행전 8장 32절에서 또한 이사야 53장 7절을 인용해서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 처형보다 더 비참한 운명은 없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에게 일어난 이 사건으로 인해 인간의 죄와 죽음이 극복이 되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믿는 근거는 고난의 극치에 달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부활 생명으로 끌어내셨다는 데에 중점이 있습니다. 고난과 버림받음과 십자가가 바로 구원의 단초라는 사실은 기독교 신앙이 말하는 구원의 핵심이자 구원의 신비이죠. 이런 신앙으로 살고 있으니 여러분은 주변에 고난당하는 이들을 힘닿는 데까지 돌아보시고 돌볼 수 있으면 돌봐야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혹시라도 고난당할까 불행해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죽음까지 극복되었는데 더 이상 무엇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겠는가. 그런 두려움은 허상에 불과한 것이다. 그런 허상에 빠지면 하나님에게 마음을 둘 수가 없겠죠. 역설적으로 하나님을 옳게 믿는 사람들에게는 고난의 자리마저 구원의 자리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